안녕하세요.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. 여러분이 항상 원하시는 거 있잖아요. 전원주택, 전원생활. 자, 제가 어, 좀 몇 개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계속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. 너무 문의가 많으세요. <laughs> 이렇게 전원주택을 원하시는 분이 많을 줄 몰랐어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서울생활 뭐 정년퇴직도 했고 서울생활 다 접고 지금 뭐 전세 살고 있는데 그 돈 갖고 전원주택 하나 사서 가 살고 싶습니다. 이런 분들이 몇십 분이 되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연달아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는데요. 예, 요거는 굉장히 돈이 좀 작으신 분, 뭐, 예, 이억 그 정도에 살 수 있으니까 현금은 한 일억 못 가지고 있으셔도 되죠. 몇 천만 원만. 제가 요 이천에 있는 전원주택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소액으로나 집 하나 사서 가 살고 싶다 하시는 분, 자, 눈여겨서 잘 보십시오. 잠깐 아시죠? 소통 삼 종 세트, 구독, 좋아요, 알림까지 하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? 이천에 있는 전원주택이거든요. 앞에서 이렇게 딱 보면 무슨 가게 하는 집? 뭐 같기도 하고, 통유리에 막 일, 이 층. 음, 훤하게 집을 지어놨네요. 약간 지대가 높나? 자, 뒤에 산이 되게 낮게 보이죠? 또 들어가 볼까요? 음, 이거 역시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이에요. 착각하시고 수원지방법원으로 그냥 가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는 여주지방법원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. 음, 감정가가 삼억이었고요. 그 다음에 현재 삼십 퍼센트 저감된 금액으로 이억 천오백인데 이거에 십 퍼센트 보증금 가지고 가시면 돼요. 근데 요거는 지금 보면 청구 금액 밑에 보시면 일억 이천, 일억 이천만 원이죠. 아, 요거는 가시기 전에 꼭 한번 확인을 해보고 가세요. 이게 매각기일이 유월 십이일이거든요. 유월 십이일이면 유월 십일일 날 확인을 해보고 가셔야 돼. 왜냐면 이렇게 청구 금액이 작은 거는 어, 취하가 되거나 뭐 변경이 되거나 이럴 가능성이 많아요. 여주 지원이 굉장히 멀거든요. 서울에서는 저 밑에 한 두 시간, 두 시간, 두 시간 반 걸리죠. 여주 지원. 그러면 거기까지 가서 헛걸음을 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전날 밤 열두 시 그쯤 꼭 확인해보고 가십시오. 자, 요건 땅이 굉장히 아담하고 좋네요. 백삼십 평. 건물은 스물다섯 평. 그런데 제시외 건물까지 합하면 한 서른세 평 정도 되는 그런 집이죠. 아, 요 모양이에요, 집이. 요 진입로 평지로 이렇게 들어가고 위에 예쁘게 있고 약간 지대가 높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산이 뒤에 아담하게 보이잖아요. 아주 높은 산에 기눌려 있는 것보다 이렇게 얕은 산에 약간 낮은 집 아주 예쁘고 좋습니다. 앞에 도로도 훤하고 이 앞에 이 옆으로 보면 큰 터도 있죠. 여기 앞에 딱 명당이 있는데요.
여기는 위부터 쭉 내려와 전원주택지네. 그쵸? 전부 다. 뭐 옆집, 옆집, 옆집 다. 이거 펜션하는 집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주변에. 이 집도 펜션했던 것 같기도 하고, 마당에 지금 이렇게 그 파라솔하고 이런 원목 있고, 어, 이런 거 우리 전원생활 꿈꾸는 사람 다 좋아하잖아요. 그죠? 고기 구워 먹고, 고기, 고기에 옆에 땡땡땡 이슬 뭐 이런 거 들어가는 거 아시죠? 예, 같이 첨가해야 돼요. 고기만 먹으면 맛이 없어요. 자, 여기 울타리 해놓고 나지막하게 요건 텃밭인 것 같아요. 텃밭 좀 갖고 오셨네. 예, 골 파진 거 보니까 상추 이런 거 심으신 것 같아요. 열무 같은 거. 집 아주 깔끔하고 좋네요. 예쁘게 울타리도 하얀 울타리 쳐놓고. 네. 아, 요거 아주 정감 있죠? 여러분, 요, 요 툇마루 이렇게 딱 해놓고 옹기종기 이렇게 장단지가 모여 있잖아. 장단지라는 말 알아들으시나요? 항아리. 이거 장단지라 그래요, 우리. 여기 고추장, 된장, 간장 다 있잖아요. 그죠? 이 집 굉장히 오밀조밀하고 경매 나올 집이 아닌 것 같은데. 뭐 일단 나왔으니까 제 소개는 해드립니다. 자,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거 외부 계단 있고요. 그죠? 외부 계단에서 이 층 올라가고, 어, 이 층은 평수가 작죠? 방 하나 정도 있을 것 같아. 예, 집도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우리 그 전에 왜 이렇게 다락 있잖아. 다락 분위기. 그 삼각형. 그래서 이렇게 내다보고 뭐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집 예쁘고 아담하게 잘 지어놨습니다. 자, 요 건물 현황을 제가 좀 들어가 봤는데요. 보존 등기일이 이천십육 년이에요. 그럼 이거 삼 년밖에 안 된 집이잖아. 삼 년이 아직 안 됐어요. 이천십육 년 시월 십일이니까 삼 년이 아직 안 된 집이거든요. 일 층이 십칠 점 이육 평, 이 층이 칠 점 팔이 평. 어, 이 층 맞네요. 방 하나 딱 있는 거. 아주 예쁩니다. 집도. 일 층은 방 두 개, 거실, 주방, 식당, 화장실 이렇게 있고, 뭐 다용도실, 보일러 있고, 이 층에는 방 하나, 화장실, 드레스룸 딱 그거만 있네요. 어, 지방은 다 보일러 난방인 거 아시죠? 네, 그냥 아마 기름 보일러 다 난방일 거예요. 그리고 이천십, 이천시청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해 있다니까 굉장히 시내에서 가까워요, 여기가. 그리고 소규, 소규모 그 전원주택단지 이루고 있죠. 제가 아까 말, 말했듯이 위부터 쭈르륵 내려오면서 전원주택 집이야, 다. 이게 그 한 위에부터 한 두세 번째에 있는 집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천역이 팔백 미터 지점에 있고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이다. 자, 요거는 이 동네가 굉장히 청정지역이라는 소리예요. 그죠?
여기 특별대책지역이래잖아. 여기는 지, 뭐 공장이나 아니면 이렇게 어, 폐기물, 무슨 유해한 환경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걸 다 차단한다는 소리예요. 깨끗하게 전원주택으로 공기 좋게 살으라는 소리죠. 자, 여기에 보시면 어, 채무자는 직접 여기에 점유를 하는 임차인은 없는 거예요. 건물 등기상 보시면 이천 새마을금고에서 근저당이 이억이 잡혀 있는데 아마 뭐 삼십 퍼센트 업해서 잡아놨으니까 일억 얼마 정도 이 저기가 됐겠죠. 그리고 그 바로 밑에 이천십칠 년 시월 십이일 가압류하신 이분이 강제경매를 넣으셨어요. 저희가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이분이 일억 이천으로 가압류를 해놓고 지금 강제경매를 넣으셨어요. 청구액도 일억 이천이고 그대로. 그러면 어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이 소유주가 지금 둘 중에 하나인데 일억 이천 청구액만 해결을 하면 된다라고 하면 이 집은 취하가 될 수도 있어요. 금액이 적기 때문에. 그런데 이천 새마을금고에 이억 가까이 되는 돈을 다 갚을 수가 없는 상황이다. 그럼 이 집은 경매로 그냥 나올 거예요. 여기서 또 하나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야 할 게 뭐냐면 이천 새마을금고가 백 퍼센트 다 가져가고 그 다음에 가압류를 넣은 개인, 가압류돼 있는 이 개인, 강제경매를 넣은 사람이 얼마라도 가져가야만 이 경매가 진행이 되고 마감이 돼요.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천 새마을금고에서 돈을 가져가고 나서 강제경매 넣은 사람이 한 푼도 못 가져간다라고 하면 이거는 무잉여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경매가 진행이 안 됩니다. 얼마를 쓰느냐가 중요하겠죠. 지금 보면 이게 칠십 퍼센트의 이억 선인데 이거는 한 번 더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집을 가보시고 주변 환경이랑 다 보고 아, 이억 선에서 가져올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이번에 들어가시는 거고, 한 번 더 떨어지면 가져갈래 라고 하시면 그냥 이 집은 포기하시는 게 나아요. 왜냐하면 이천 새마을금고에서 임의경매를 넣었어. 그러면 새마을금고가 얼마 가져가도 상관없이 한 번 더 떨어져서 일억대에 내가 가지고 와도 상관이 없어요. 거기 시세에 맞춰서. 그런데 만약에 개인이 넣었잖아요. 그럼 이천 새마을금고가 다 가져가고 그 다음에 강제경매를 넣은 사람이 일부를 가져가야만 경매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못 가져갈 경우에는 무잉여 처리가 돼서 진행이 안 돼요. 그러면 여기는 지금 들어가야 되는 집이에요. 여기는 칠십 퍼센트 상태에서. 그 값어치가 안 된다고 하면 이 물건은 그냥 그 돌아보지 마세요. 현장 시세 조사를 해보시고 그렇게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물건을 중심으로 주변 십 킬로미터 반경에 있는 부동산을 조사를 해서 만약에 급매나 아니면 일반 매매 물건이 나와 있는데 이 집하고 비교를 해보셔야죠. 땅이라든가 건물 평수, 지은 지 얼마가 됐나를 다 비교를 해보시고, 아, 그래도 경매 물건이 더 나은 것 같다. 가격 대비해서 그게 훨씬 나은 것 같다라고 하시면 이 물건을 집중적으로 좀 더 조사해서 들어가시는 거고요. 그러지 않고, 아, 주변에 이거보다 더 싼 물건이 많이 나와 있어. 뭐 일반 매매든 급매든. 그러면 그냥 그 물건을 사시는 게 훨씬 유리한 거예요. 신경 안 쓰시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현장 조사를 해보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? 그래서 그 현장 조사는 주변 십 킬로미터 반경으로 꼭 해보시고, 아, 나 이 물건 들어갈래. 마음에 들어. 라고 하시면 보증금 십 퍼센트 준비하셔서 여주 지방법원으로 가십시오. 언제? 유월 십이일 날. 자, 여러분 조사 잘 하시고 이 물건 딱 취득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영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